안녕하십니까. 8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원입니다. 지난 406회 방송에서 사상의학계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 태음인 체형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체형에 이어서 이 얼굴과 머리와 관련된 설명 중에서 잘못 기술된 내용을 찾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마 방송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이 태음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덧붙여 태음인은 물론 다른 체질 특징까지 비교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태음인 특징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태음인의 머리카락은 부드럽고 남자의 경우는 앞머리 위가 잘 벗겨진다. 자, 이런 설명인데요. 태음인은 음적 체질이라 머리카락이 부드럽다고 표현한 듯합니다. 하지만 이는 태음인 체질의 일반적 특징은 아닙니다. 이보다는 유전적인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합니다. 실제로 이 탈모는 열태음인 목음체질 남자가 더 많습니다. 태음인 남자의 탈모는 이 모근에 과도한 습이 몰리는 것이 큰 원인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머리카락의 뿌리가 생명력을 잃고 쑥쑥 빠지게 되겠죠. 참고로 태양인의 탈모는 화기가 모근으로 몰려서 건조해지고 이로 인해서 머리카락이 영양을 흡수하지 못해 가늘어지다가 탈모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열태음인 목음체질은 이 두피에 몰린 습도 문제이지만 두 번째로 이 머리카락을 주관하는 신장이 약한 것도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열태음인은 신장이 좋은 한태음인보다 탈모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탈모의 가장 큰 원인은 체질보다는 유전입니다. 그 다음이 체질과 연결된 건강 상태와 관련이 있겠죠. 자, 두 번째 설명. 태음인의 이마는 납작하고 주름이 잘 생긴다. 자, 이 내용은 앞으로 좀 검증이 필요합니다. 많은 태음인 분들을 만나보았지만 제 경험으로는 이런 특징이 그렇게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자, 세 번째 설명. 태음인의 눈썹은 짙고 숱이 많다. 자, 이 내용은 태음인이 털이 많은 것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설명. 태음인의 눈은 둥글고 크고 윤기가 흐르며 시원하고 순한 인상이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태음인에 관한 설명은 오류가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이 특징만큼은 대부분 사실에 부합합니다. 눈이 둥글고 부드럽고 순한 것은 음적인 특징입니다. 반면 날카롭고 강하고 찢어진 것은 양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음체질인 이 태음인은 대부분 이 눈이 둥글고 부드럽고 순하게 보입니다. 눈빛 역시 발산되기보다는 안으로 수렴적인 느낌이 더 강합니다. 다음 설명.
태음인의 아래쪽 눈꺼풀에 살집이 풍부하다. 자, 위는 양이고 아래는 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태음인은 아래쪽 눈꺼풀의 살집이 풍부하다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특징이 평균보다는 많을지 몰라도 태음인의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음 설명. 태음인 얼굴은 네모꼴로 크고 넓적하면서 약간 울퉁불퉁한 느낌을 준다. 태음인의 얼굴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작고 뾰족하고 날카롭고 모가 나기보다는 이 둥글고 넓적한 편입니다. 그래서 설명처럼 얼굴도 그런 경우가 상대적으로 더 많습니다. 다만 울퉁불퉁하다는 내용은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따져보아도 그럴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도 또 다른 설명 보겠습니다. 이 태음인의 귀는 크고 귓볼이 두툼하며 아래로 늘어져 있다. 자, 아마 태음인의 귀가 이런 형태일 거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영웅들을 묘사한 그림을 보면 중국의 영웅들이죠. 이 귀가 크고 두툼하며 귓볼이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관상학에서는 그런 귀의 모양을 높게 평가합니다. 그럼 태음인의 귀가 대부분 이런 모양을 하고 있다면 태음인은 대체로 고귀하고 부유한 삶을 살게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겠지요. 자, 태양인과 태음인의 귀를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보면 귀의 크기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설명 역시 전형적인 태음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다음 설명. 태음인의 코는 둥글넓적하고 크다. 자, 태음인도 코의 크기가 적당하고 반듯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태양인도 코가 크고 둥글넓적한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 역시 태음인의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다음 설명. 태음인의 피부는 검고 두껍다. 자, 이것은 실제와 정반대에 가까운 설명입니다. 태음인은 폐가 약합니다. 그리고 폐를 도와주는 색깔은 흰색입니다. 그래서 몸은 이 피부를 희게 해서 폐에 좋은 흰색 파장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태음인이 다수인 이 백인들의 피부가 흰 것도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반면 피부가 어둡거나 검은색의 인종은 압도적 다수가 태양인입니다. 아프리카, 동남아, 중남미, 한국인 등의 다수가 피부가 유색이거나 검습니다. 그리고 이들 지역의 사람들은 태양인이 매우 많습니다. 사상학계의 이런 설명은 정확히 정반대로 표현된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태음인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으니 체질 진단 오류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설명. 태음인의 입술은 크고 두툼하다. 자, 열태음인은 모든 게 크고 굵직합니다. 그리고 입술을 주관하는 비위까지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입술이 크고 두툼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이 한태음인은 살이 덜 찌고 입술을 주관하는 비위가 약해서 이런 설명이 맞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상의학에서 말하는 태음인 남자와 여자 특징 중에서 이 얼굴과 머리 부위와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결론은 대체로 맞는 설명보다는 실제 사실과 거리가 먼 내용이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각종 서적에 언급된 태음인 여자 남자 특징 설명만 보고 체질을 찾아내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특히 열태음인과 한태음인을 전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체질의학이 사상체질이 아닌 이 팔체질을 적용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상의학으로는 체질을 진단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8체질연구소는 이를 명확하게 바로잡기 위해서 앞으로도 연구에 매진하겠습니다. 그 두 번째 작업이 6월에 출간될 책입니다. 그 책 한번 기대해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